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오! 맛있다. 우와. 네, 안녕하세요. 군수박입니다. 오늘은 이 핸드폰에 이 유심이 걸렸을때 빼는 방법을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, 자, 이렇게 부러졌죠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, 부러졌습니다. 메모리 카드를 빼주고요. 지금 완전히 부러졌죠. 이렇게 부러진 상태인데, 이 안에 지금, 이 안에 들어있단 말이죠. 그래서 이렇게 동영상 하나를 찾았어요. 그 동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, 거기에서 <clears throat> 나온 내용을 보니까 이렇게 하더라고요. 잘라서 이렇게 잘라줍니다. 평평하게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이제 이게 여기 들어갈 거예요. 들어갈 건데 지금 빡빡하게 딱 들어가거든요. 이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들어가면 됩니다. 그래서 일단 본드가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본드가 이걸로 해야 되나? 이게 더 낫겠네. 끄트머리보다 아무래도 이쪽이 조금 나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약간 더 잘라주고요. 혹시 모르니까. 네. 자, 한번 해봅시다. 딱 이 정도. 오케이. 네. 이렇게 해서 지금 그 동영상에 보면은 슈퍼픽스? 네, 슈퍼픽스 글루라고 돼 있던 게 보였는데 지금 없어서 일단 록타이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 되면 망하는 건데 <laughs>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발라서 됐다. 발라주고 난 뒤에 여기다가 넣습니다. 아, 들어갔다. 됐다. 이렇게 딱, 딱 붙여서 이제 마를 때까지, 네, 마를 때까지 당분간 둡니다. 네, 이러고 여기 지금 이제 적은 거죠. 그 유심칩에 이제 이 카드의 단면에 붙였던, 네, 록타이트가 마를 때까지, 네, 기다려줍니다. 영상에서 <clears throat> 보면 이렇게 몇 분 정도 기다리라고 하는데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잠깐 전화가 와서 지금 통화하느라고 좀 화면 각도가 좀 바뀌었을 거예요. 지금 거치대에 걸어놨다가 지금 이제 뺐거든요. 빼서 통화를 하고 다시, 네, 전화를 끊고 걸다 보니까 좀 화면 위치가 바뀌었어요. 중요한 건 아니니까. 자, 지금 통화도 했고 몇 분 정도 지났으니까 이 록타이트가 이게 좀 빨리 굳는 건 줄 알고 있는데 지금 여기로 보면 안 굳어요, 그죠? 되게 안 굳어요. 이제 얇으니까 한번 빼볼까요? 거기서 보면 몇 분 기다린지는 안 나와요. 그냥 few minutes, 네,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뺄 때 천천히 빼라 그러더라고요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오! 빠졌다! 우와! 진짜 빠졌어요. 우와! 대박. 이게 빠지는구나. <laughs> 제가 봐도 신기하네요. 이게 장점이 뭐냐면 여기를 안 건드려요. 여기를 안 건드려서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? 유심에는 손상이 없다. 이제 이렇게 붙었으면 유심 이거 못 쓰는 거냐? 근데 이렇게 간단히 띄어서, 네, 유심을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저기 굳었기 때문에, 네, 사용할 수 있고, 자, 이어서 다시 한번 네, 다시 한번 해서 넣어서, 네, 또 기다리겠습니다. 이게 지금 여기 이거 부러진 것 있죠? 부러진 거. 네, 요거를 빼내는 작업인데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부러졌어요. 저는 이 유심을 잘라서 썼기 때문에 보시면 정확히 단면이 안 나오죠? 네, 이렇게 잘렸고, 보시면은 글자도 잘렸고, 네. 우리나라 인터넷, 국내 인터넷 쪽을 검색해보면 다 이렇게 얇은 보호 필름이나 이런 거를 잘라서 써라 이렇게 하고, 아니면 저런 게 많았어요. 이런 방식이 아니고 배터리 뒤에 분리돼서 배터리 빠지는 방식 있죠? 그런 방식으로 돼 있는 것들 빼는 거, 요런 식인데, 요거 빼는 방법은 무슨 접착제 그런 거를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. 근데 테이프 같은 거, 그런 걸 넣어서 붙여서 빼라 그랬는데, 어떤 분이 거기 다른 댓글들로 이렇게 추천해준 테이프들을 썼는데도 실패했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또 다른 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유로 인해서 이제 한 3개쯤 날렸다, 핸드폰을, 말짱한 핸드폰을 3개쯤 못 쓰게 됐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, 이게 뭐야, 제가 아까 해던 걸 찾느라고 좀 어수선했는데, 요거 있죠, 요거 저게 이제 이어폰 할인 매장? 동네 생활용품 할인 매장 같은 데서 이어폰을 샀는데, 거기에 이제 이렇게 위에 거는 거예요. 상품. 씨, 내려갈게. 얘 상품 거는 그 고리를 잘라서 이렇게 먼저 쑤셔봤는데 얘가 휘고 안 들어가요. 너무 이 공간이 없어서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로 쑤셔봤는데 안 돼서 외국 동영상 유튜브에서 찾아보니까 나오더라고요. 이제 한번 빼볼게요. 우와, 우와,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와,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. 야, 빠졌어요. 그래도 이렇게 탁 띄어서, 자, 이제 이게 이렇게 부러졌던 거예요. 이렇게. 예. 이렇게 부러져서 안 나왔던 건데, 요거 tray가 삼성 센터에서 사면은 가격이 한 6,000원 정도 한다는데, 인터넷에서 사면은 몇백 원 싸더라고요. 그래서 센터까지 갈 시간이 없어서 저는 이제 인터넷 주문해갖고 지금 알아놓은 게 2,490원인가에 택배비 2,500원 해갖고 한 5,000원 정도만 살 것 같아요. 그래서 사갖고 교체해서 쓸 예정이고, 어쨌든 네, 삼성 센터에 제가 이것 때문에 삼성 센터에 가서 이제, 오, 붙네. 오. 센터에 갔더니 이거 이게 메인보드랑 그게 돼 있는 거라서 이게 걸린 게 빼다가 잘못하면은 메인보드가 나간다. 그러니까 차라리 새 폰을 사서 쓰시든지 뭐 그렇게 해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포기하고 있다가 오늘 문득 생각나서 검색을 해봤는데 이런 방법이 있어서 때마침 또 사무실에 다들 이제 일찍 가시고 지금 한번 혼자 있길래 생각이 나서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촬영하면서 지금 시도를 한 거예요. 야, 이게 빠지는구나. 근데 저는 낑겼던 이유가 이게 잘라낸 거라서 이게 좀 벌어져서 낑겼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그 이유가 아니었네요. 그전에도 이렇게 자르고 나서 몇 번이고 SD카드 뺐다 꼈다 하느라고 꽤 많이 뺐다 꼈는데 괜찮네요. 저는 삼성 센터에서도 못하는 거를 <laughs> 유튜브 보고 해결을 했네요. 요 자른 카드, 무슨 카드로. 네. 유심 고장난 거, 네, 그거 이제 유심 칩을 꼈을 때 인식이 되냐를 봐야 되는데, 지금 전에 이렇게 부러진 상태여서 이게 기존에 쓰던 유심인데 여기 부러져서 지금 제대로 동작이 안 되고 이제 되는지를 확인을 못했죠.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. 이게 2,900원에 택배비 2,500원 해가지고 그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모양이 같아요, 그죠? <clears throat> 색깔도 같은 것 같아요. 비교해보면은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싸제인데, 요게 이제 제가 이제 데이터 sharing으로 쓰는 유심인데, 요거를 한번 인식되나 보겠습니다. 그래서 요것들을 본드로 해서 뺐었는데, 다시 한번 이제 한번 인식이 잘 되나, 본드로 뺀 이후에 인식이 잘 되는지를 확인시켜 드리려고 추가로 영상을 또 찍고 있습니다. 요게 되면은 이제 저처럼 이렇게 부러져서 이제 제가 영상에 올렸던 방식으로 이제 빼시는 분들은 안심하고 빼셔도 된다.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려고 좀 하는데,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인식이 잘 됐어요. 와이파이를 끄고 인터넷 들어가면 보이시죠? 네.
여기 요거는 이제 일본 여배우인데, 이제 채널에 어떤 분이 요청을 해주셔갖고 제가 이제 검색을 해봤어요. 내용을 좀 찾아보느라고. 네, 그래서 지금 인터넷 잘 열리죠. 네. 어쨌든 잘 열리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요게 지금 데이터 sharing이라서 전화는 확인시켜 드릴 수 없어요. 왜냐면 이 데이터 sharing은 전화 기능은 안 되고, 전화랑 문자는 안 되고 데이터만 쓸 수 있는 게 데이터 sharing이기 때문에, 네, 요거는 여기까지 확인시켜 드리고, 일단 유심이 데이터가 잘 된다는 얘기는 전화랑 다 잘 된다는 얘기겠죠. 네. 일단 tray가 와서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이제 제가 요거 상태에서 메모리 카드만 꽂고 꼽았는데, 아무래도 이제 이게 요 끝부분이 요 끝을 눌러줘야 이제 SD카드 들어온 걸로 인식을 해서 SD카드가 잡히나 봐요. 요걸로 했을 때는 SD카드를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꼽았을 때는 이렇게 SD카드가 잡힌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게 본드를 바를 때 제가 지난번에 버리질 않았는데, 아이고 카메라가 흔들렸네. 여기 지난번에 썼던 카드예요. 지난번에 썼던 카드인데, 여기 이제 본드를 여기다가 본드를 이렇게 발라서 여기다 이제 얇게 발라주시고, 요 겉면에 나온 것들이 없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여기 요 면에만 이제 본드가 붙어야 되고, 이렇게 이제 이렇게 딱 이제 그때는 막 이렇게 했는데, 이제 지나고 한번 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안정적으로 바를 것 같더라고요. 왜냐면 이렇게 하면 흔들리는데 이렇게 하면 딱 고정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톡톡톡톡톡톡 발라주고, 그래서 안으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넣어서 이제 유심 카드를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빼낸다는 생각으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두꺼운 면으로 했는데 조금 얇은 면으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빼가지고 이제 저도 영상이 찍었지만 이렇게 떼갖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모델들은 모르겠어요. 일단 제가 검색해보니까 제 거 이제 갤럭시 S7인데 s7 tray는 똑같이 팔더라고요. 지금 색상 차이가 없죠? 그죠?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. 요것은 유심까지 확실히 인식이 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추가로 녹음한 영상이니까 많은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